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홍영 강사입니다. 이번에는 경찰 헌법도약 기출문제집 워크북을 이용한 강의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해설 강의의 성격을 가지는 것은 아니고, 실전 시험에서 이러한 문제가 나왔다면 나는 과연 1분 안에 이러한 문제를 풀수 있을 것인가? 왜냐면 우리들에게 제한되어 있는 시간은 정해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형사법과 경찰학과를 같이 풀다 보면은 아무래도 헌법에 있어서 시간의 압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확실하게 한 문제를 1분 안에 풀수 있는 실력이 되는지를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강의가 될것 같은데요. 여러분들께서는 가지고 계시는 경찰원법대학 기출문제집 책으로 되어 있는 교재를 활용하셔도 되겠고, 없으신 분들은 뭐 자기 전이나 아니면 이동할 때 간단하게 듣고 싶을 수가 있겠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화면에 크게 문제를 띄워놓고 어, 강의를 진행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수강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더 이상 카메라를 보지 않을 거예요. 제손 놓보지 마세요. 여러분들 큰 화면만 보시고 제가 이렇게 화면을 띄워 놓는 이유는 뭐냐면은 현실감과 여러분들과 같이 약간 소통하는 느낌으로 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어, 얼굴에 마스크가 있다라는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제가 요즘 피부 상태가 안 좋아서 부득이하게 착용을 했기 때문에 너그러운 양해를 바라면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큰 화면이 나와 있죠? 세로 화면이 나와 있는데 우리가 표지가 이렇게 나와 있어 그래서 기출문제집 워크북이고 넘겨보면 은 우리 활용방법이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이미 경찰헌법도약 기출문제집이 나와 있죠 그 기출문제집에는 해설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지만 우리 경찰헌법도약 기출문제집 워크북은 부록에 해당하기 때문에 해설이 별도로 제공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텍스트로 찾아보고 싶다면 은 기출문제집을 모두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를 1분 안에 한 문제를 컷할수 있는 강의 혹은 한 문제를 내가 1분 안에 풀수 있을까라는 것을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차를 넘긴 다음에 1번 문제부터 보죠. 좀 크게 볼게요. 합헌적 법률 해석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보세요. 1번 합헌적 법률 해석이란 법률이 외형상 위헌적으로도 볼 수가 있고 그것이 헌법의 정신에 맞도록 했을 때여지가 조금이라도 있는 한 이를 십사리 위헌이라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헌법의 해석 지침을 말한다. 합헌적 법률 해석은 법률의 해석 지침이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다. 2번 합헌적 법률 해석은 이건 알고 있어야 되는 사항이죠. 미국에서 먼저 시작이 되었다. 그래서 독일 연방헌법재판소가 처음 행해졌다. 틀린 질문이 되겠습니다. 3번. 합헌적 법률 해석은 규범 통제 과정에서만 문제가 된다. 규범 통제라는 것은 법률을 없애는 위헌 법률 시판 같은 것인데 이런 것뿐만 아니라 법률을 살리기 위한 용도로도 사용되기 때문에 규범 통제 과정에서만 문제 된다. 이것이 틀린 지문이 되겠죠. 그래서 4번이 답이 되겠는데요. 실제한 시험에서는 이렇게 4번이 답이면 4번을 찍고 넘어가면 되는데 4번 읽어만 보겠습니다. 합헌적 법률 해석은 인권 보장상 폐해를 가져오는 경우도 있다. 왜냐하면 법률이 기본권을 제한하고 있는데 이것을 억지로 살리게 된다면 그것은 기본권을 제한하거나 혹은 침해할 수 있는 기본권 법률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4번은 맞는 지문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문제당 1분 정도의 시간을 두는데 더 빨리 풀수 있어야 됩니다. 자 문제 2번 넘어가겠습니다. 어떤 법률의 개념이 다의적이고 그 어의의 테두리 안에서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다. 헌법을 최고 법규라는 통일적인 법질서 형성을 위해 헌법에 합치되는 해석, 즉, 합헌적인 해석을 택해야 되며 이에 의해서 위헌적인 결과가 될 해석은 배제하면서 합헌적이고 긍정적인 면을 살려야 된다는 것이 헌법의 일반 벌리다틀림거 없습니다. 2번. 헌법 정신에 맞도록 법률의 내용을 해석 보충하거나 정정하는 헌법 합치적 법률에서 이게 합헌적 법률에서 이죠 유효한 법률 조항의 의미나 문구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지, 실효된 법률 조항을 대상으로 해서 헌법 합치적 법률에서 할 수는 없다. 왜냐면 없어져 버린 법률을 굳이 살려 가면서까지 억지로 해석할 필요가 없어요. 특히 조세 법률 조항이나 혹은 뭐 형벌 조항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엄격하게 적용이 되는데 유효하지 않은 법률을 법률적 유효한 것으로 해석하는 결과 이르는 것은 헌법합치적 법률해석 이후로도 정당화될 수 없다. 맞는 질문입니다. 3번, 군인사법에서 이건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인데 무죄 선고를 받았다라는 게 우리 국민한테 이득이 될 수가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을 넓게 해석하는 게 오히려 합헌적 법률해석에 부합한다. 그래서 형식상 무죄 판결뿐만 아니라 공소기각 재판을 받았더라도 그와 같은 공소기각의 사유가 없었더라면 무죄가 선고가 될수 있는 현저한 사유가 있는 이른바 내용상 무죄 재판도 여기에 포함 오케이. 한다고 해석하는 것이 문이적한 게 벗어난 게 아니다. 오히려 합헌적 법률해석에 부합하는 것이다. 그래서 3번 질문이 답이 되겠죠. 자. 대법원은 4번 읽, 읽어보겠습니다. 한정위원 결정에 대해서 한정위원 결정에 대한 견해는 헌법재판소의 견해임에 불과하기 때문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거나 기속력도 가질 수 없다. 그래서 한정위원 결정 같은 경우에는 대법원은 기속력을 부정하지만 헌법재판소는 인정하기 때문에 대법원의 견해를 따르라 했으니까 맞는 질문이 되겠죠. 그래서 줄이면 은 어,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풀 겁니다. 여러분들 1분에 한 문제씩 조금 길어질 수도 있고 자, 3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1번, 입법권자가 그 법률의 제정으로서 추구하고자 하는 입법자의 명백한 의지와 입법의 목적을 헛되게 하는 내용으로 법률의 조항을 해석할 수 없다는 법 목적에 따른 한계 인정돼야 되죠. 여러분들, 이것은 여러분들을 속이게 되는 문장에 불과하기 때문에 신경을 쓰면 안 됩니다. 그냥 법 목적에 따른 한계, 그 다음에 문의적 한계 그 다음에 뭐 헌법, 수용적 한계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인정될 수 없다 부분이 틀려서 틀린 지문. 2번, 합본적 법률 해석은 헌법재판소가 헌법과 법률을 적용, 해석함에 있어서 틀렸습니다. 법률을 적용하는 방법이지 헌법을 해석하는 방법이 아니다. 그래서 2번은 틀린 지문. 3번, 법률 합본적 해석은 헌법의 최고규명성에서 나오는 법질서의 통일성을 바탕으로 두고 법률이 헌법이좋아해서 해석될 수 있는 경우에는 위헌으로 판단돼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으로써 권력분립과 입법권을 존중하는 입법정신에 뿌리두고 있다. 맞죠? 4번 구제적 사건에서 법률 해석 적용 권한은 사법권의 본질적 내용을 이루는 것이다. 여기까지 맞아요. 합헌적 법률 해석은 그러니까 대법원을 정점으로 하는 일반 법이 해야 되는 것이고 법률의 위헌 심사를 받는 헌법재판소의 입문은 아니다. 자, 우리나라 대법원과 남 헌법재판소 모두 합헌적 법률 해석 기법을 사용한다. 그래서 틀린 질문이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볼수 있어야 됩니다. 조금 말이 길어지는데 어, 원래는 눈으로 풀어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빨라지게 되겠죠. 자, 다 읽어 드려서 그런 거예요. 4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헌법의 성인합헌적 법률 해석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골라보셈. 기업, 헌법의 해석과 헌법의 적용이 우리 헌법이 제향하고 추구하는 방향에 부합하는 것이 아닐 때는 헌법적 헌법 적용의 방향 제시와 헌법적 지소로서 정치적 불안과 사회적 혼란을 막는 가치관을 설정해야 된다. 맞는 질문이 되겠죠. 니은 합헌적 법률 해석이란 어떤 법률이 한 가지 해석 방법이 위하면 헌법에 위배된 것처럼 보이더라도 다른 해석 방법이 위하면 헌법에 합치된 것으로 볼수 있다면 합헌적으로 해석해야 된다라는 사법 소극주의적인 법률 해석 기술이다. 이것은 사법부가 잘 나서지 않겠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법률을 살리겠다 이거죠. 그래서 사법적 소극주의에서 우리가 합헌적 법률 해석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맞는 질문이다. 디귿 합헌적인 한정추소핵석 이것을 우리가 한정합헌 이렇게 부를 수 있죠. 적용 범위의 축소에 의한 한정위헌 결정. 한정위헌 결정할 수 있죠. 본질적으로는 같은 방법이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 되겠죠. 그래서 어, 귿이 틀린 지문이다. 문제 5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문제 5번은 정말 중요한 문제이죠. 정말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따닥 하면 탁 하고 나와야 됩니다. 잘 보세요. 제한된 헌법 개정안 대통령 20일. 틀렸죠. 국회는 헌법 개정안이 공고된 날로부터 60일 이내 에 의결해야 되고 60일 맞죠? 공고된 날로 맞죠? 국회 의결은 제조기원 3분의 2 맞죠? 찬성을 얻어야 된다 맞는 질문이죠 시험에서는 2번 찍고 넘어가야 됩니다 문제 3번 헌법 개정안은 국회가 의결한 후 20일 이내 에 틀렸죠 여러분들 30일 이내죠 그 다음에 4번 대통령 임기 연장 또는 중임 변경한 헌법 개정은 헌법 개정 제한 당시의 대통령에 대해서도 효력이 없죠 그래서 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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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이 답이 되겠다 자, 줄여보겠습니다 문제 6번 조금 난이도가 있게 되겠죠. 자, 헌법 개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1번, 1948년 헌법에서부터 재헌헌법부터 현행 헌법법 이르까지 헌법 개정의 발의권은 국회랑 대통령에게만 부여되어 있나? 여러분들 국민도 어, 헌법 개정을 발의할 수 있는 국민 발언권 2차부터 6차까지 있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틀린 지문. 2번 지문은 친구를, 네가지를잘 찾아봐야 되겠죠. 내 친구. 네. 국민투표회력에 관해서 이의가 있는 투표는, 투표인 열, 아, 10만 명. 10만 명. 그 다음에, 피고는 중앙선관위 위원장이어야 되죠. 그래서, 여기가 틀렸다. 투표일로부터 20일 이내는 맞고, 대법원에 제소할 수 있다. 이것은 맞고, 그래서, 여, 틀린 지문이죠 여러분들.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야 됩니다. 3번, 헌법 개정하는 기명투표. 다른 거 고민하지 말고, 김영 투표 나오면 무조건 뭐만 생각하면 된다? 헌법 개정안만 선고하면 된다 그래서 3번 맞는 질문이고 4번 헌법 개정안이 국회 제적에한 3분 이상의 찬성을 얻었어그 다음에 국회의원 선거권장 과반수의 투표 투표자과반수 찬성도 얻었어 이때 확정이 되죠 대통령의 공포함으로 확정된 게 아니라 확정된 거를 우리가 공포하는 것에 불과하다 그랬죠 이렇게 부르면 되겠고 틀리고 5번 헌법 개정안 국회 제적 에이 과반수 과반수 어, 틀렸어 그래서 3번이 답이다. 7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조금 더 크게. 오케이. 1번. 형식적 헌법 전에 기재되지 않은 사항이라도 이를 불문헌법 내지 건설법 인정할 수 있다. 오케이. 2번. 국가를 대표하는 대통령과 민주주의적 통치원리 핵심적 역할을 하는 의회. 우리나라에선 국회겠죠. 이두 가지의 소재지는 헌법상에 맞습니다. 근데 대법원은 헌법상이 아니고 그다음에 이런 것들은 형식적 헌법에 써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실질적 헌법상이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3번. 컨설법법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기본적 헌법상에 관한 관행이 존재하고 그다음에 관행의 계속성 그다음에 어, 있어야 되며 관행이 항상성과 명령성을 가진 것이어야 되며 관행에 대한 국민적 합의가 있어야 된다. 맞는 지문이고 4번. 관습법법헌법전에 그에 상반하는 법규범을 첨가한다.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수도가 서울인 게 헌법이 없잖아요. 근데 관습법법이에요. 근데 대전이 서울이 대전이 수도다 이렇게 해놓으면 관습법법폐지되고 국민적 합의가 상실되면 상실이 될수 있다. 그래서 2번이 답이다. 좋습니다. 어, 8번 문제가 조금 잘려있네요. 좀 읽어보겠습니다. 8번의 기억. 관습법법은 주권자인 국민에 의해서 유효한 헌법규범을 인정되는 동안만 준속하는 것이고. 관습법법 관습법의 존속 요건 하나인 국민적 합의성이 소멸되면관습법법으로서 법적 효력도 상실이 되게 된다. 관습법법의 요건들은 성립의 요건이 아니라 효력 유지 요건이다. 성립의 요건도 맞고 효력 유지의 요건도 맞죠. 그래서 아니라 부분이 틀렸기 때문에 틀린 지문. 니은 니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통치 구조 쪽 조문이긴 한데, 이제 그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한번 넣어봤는데요. 헌법재판소장의 정년 같은 경우에는 법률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를 물어보냐는 거는 헌법에 규정되어 있느냐, 아니면은 법률에 규정되어 있느냐, 이것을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계속 강의를 여러분들이 반복하고 공부를 반복하면서 이런 것들을 이제 정리해가지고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때에 따라서 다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래서 니은 맞는 질문이다. 다음 장으로 넘어갑시다. 조금 알아야 되는 질문인데 디귿 헌법재판소는 헌법의 개별 규정에 대해서 위헌 심사를 함에 있어서 헌법 개정 한계론을 원용하는 태도를 보고 있다. 헌법의 개별 규정에 대해서 위헌 심사가 가능하냐 불가능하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지만 헌법재판소는 이러한 이론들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독자적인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판단하고 있다. 틀린 질문이다. 받아들이지 않는다. 원용하지 않는다. 릴 헌법의 각 개별 조항 간에는 이념적 논리적으로 규범 상호 간의 우열을 인정할 수 있다. 맞죠? 특정한 헌법 조항은 다른 헌법이 개정될 경우에 위헌 여부를 심사할 수 있는 기준까지 우리가 달라지는 점은 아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틀린 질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맞는 것을 골라야 되니 틀지 않은 것을 골라야 되죠. 그래서 총 3개가 되겠다. 자 문제 9번 읽어보겠습니다. 좀기여워가지고자 문제 9번 1번 헌법 변천 이 헌법 변천 문제가 최근 10년 동안 뭐 7급이라든지 아니면 9급 시험에서 이 문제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잘 읽어보면 됩니다. 헌법 변천은 실정 헌법의 조문은 그대로 존속을 하는데 그 의미 또는 내용이 변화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2번, 대표적인 경우가 일본의 자유의대가 있다. 그래서 맞는 질문이겠고. 3번, 경성헌법의 원리를 중시하면 헌법은 쉽게 고치기 어렵다. 그렇지만 헌법 변천은 헌법 해석과 헌법 개정의 한계를 초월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식으로까지 헌법 변천이 이루어질 수는 없습니다. 결국 중요한 사항에 맞닥뜨리게 되면 결국 헌법을 개정해야 되는 문제이지, 어, 이런 식으로 초월할 수는 없는 문제다 틀렸다. 헌법 변천을 한계 없이 인정할 경우에, 사실상 관찰된 헌법현실 또는 위헌적인 헌법현실이 정당화되는 결과가 발생한다. 맞는 질문. 자, 3번. 자, 10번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1번. 방어적 민주주의. 민주주의의 자기방어. 왜냐하면 자기를 해치려는 애들을 막아야 되니까. 가치상대주의, 내지 다원주의에 대한 한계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다양성을 인정하다 보니까 자기를 해치려는 의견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막아야 된다. 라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맞는 질문. 헌법재판소는 2번. 저항권 행사의 대상이 아니라고 판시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 맞죠 왜냐면은 헌법재판소랑 대법원이랑 저항권을 인정해 준 사례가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협의 없는 개의 시간의 변경과 회의실을 통제하지 않은 입법 과정에 하자 이런 것들은 저항권 행사의 대상이 아니다. 맞는 질문이죠. 넘어가 보겠습니다. 위로 위로 더 위로 3번 대법원은 낙선 운동을 저항권에 하는 한... 아 인정하지 않고 있죠, 여러분들. 4번 방어적 민주주의라는 장치로 위원정당 해산제도와 기본권 실효제도를 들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독일과 달리 위원정당 해산제도를 도입하고 있다. 맞는 질문이 되겠죠. 답은 3번이겠네요. 자, 11번 문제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저항권이란 뭐냐고 설명하냐면은 국가 권력에 의서 헌법의 기본원리에 대한 중대한 침해 행해지고 그 침해가 헌법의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것으로서 다른 합법적인 구제수단으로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때 국민이 자기의 권리나 자유를 지키기에 실력으로 정하는 권리다라고 하고 있다. 맞는 지문 4번. 1948년 이에 우리헌법에서는 저항권을 인정하는 명명구전이 한 번도 없었다. 3번. 이거 똑같은 지문이죠 협의 없는 개의 시간의 변경 후 회의일시를 통지하지 아니한 것은 저항권 행사의 대상이 되지 아니한다. 맞는 지문이고 4번. 대법원은 저항권을 자연법상의 권리로 인정할 수 있고 약간 문제가 있어. 인정하겠다, 안 하겠다 이런 문제는 아니었어요. 현실은 헌법이나 법률 규정에 저항권이라는 게 규정이 안돼 있다. 그렇다면 대법원 입장에서는 규정이 안돼 있기 때문에 재판 규범으로 쓸수 없죠. 네, 봐요. 잘 봐요. 저항권이 인정이 된다면 재판 규범으로서의 기능을 배제할 근거가 없다. 그러면 재판 규범으로서 쓰겠다라는 입장이 되는 것인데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4번이 답이겠다. 문제 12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12번. 1번. 저항권은 국민적 정당성이 기초한 점에서 혁명과 동일하지만 차이점은 혁명의 목적은 새로운 헌법질서의 창출이지만 저항권의 목적은 기존 헌법질서의 수호에 있다. 2번. 저항권은 폭력적 방법으로도 될수 있지만 시민불복종은 비폭력적 방법이 돼야 된다. 3번, 국가기관이나 공법, 아, 지방자치단체와 같은 공법인도 저항권의 주체가 될수 있다? 틀렸죠. 여러분들, 우리가 위에서 읽고 왔습니다. 저항권의 주대 대상보다 국민이라 그랬죠. 그래서 국민이 저항권의 주체가 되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다 4번, 저항권 행사는 헌법질서의 소유지 또는 회복을 위해 남겨진 최후의 수단이어야 된다. 이것을 우리가 보충성이 요구가 된다라고 하는데 맞는 지문이 되겠죠. 네. 이번 시간은 우리가 여기까지 해볼 텐데요. 우리가 문제 12번까지 풀었습니다. 그래서 앞에 인트로나 아니면 문제를 읽어드리는 시간이 조금 있었기 때문에 조금 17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됐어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좀더 냉정하고 차갑게 1분에 한 문제를 풀수 있도록 탁탁 쳐 나갈 텐데 제가 아까 문제를 풀어드리면서 좀 눈치를 채셨겠지만 답이 생각보다 빨리 나오는 문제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 여러분들 확신을 가지고 나머지 질문들까지 다 읽을 필요는 없다. 1분 안에 문제를 풀릴 수 있으려면 그런 것들이다 읽고 있을 시간이 없을 수가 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유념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경찰 헌법도약 기출문제집 워크북 우리 1분 컷 강의 1회차는 여기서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고요. 자, 우리는 다음 문제는 13번에 대한민국 헌정사부터 또한 10문제 풀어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그 다음에 공부 앞으로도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에 질문도 많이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구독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아무튼 다 해주세요. 네. 제가 이렇게 열심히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